먼저 5위는 손흥민이다. 현 토트넘의 캡틴이자 뛰어난 실력과 압도적인 인기 덕분에 토트넘 스쿼드에서는 필수로 쓰이고 한국 스쿼드에서도 많이 쓰이는 손흥민이지만 귀속이 너무 심한 선수 중 한 명이다. 작년까지 1대장이었던 22 TOTY부터 서민들이 많이 쓰던 카타르 시즌 이외에도 22 챔스, 21 TOTY 등 사실상 신규 시즌 아닌 이상 대부분의 인기 시즌들은 귀속이라고 봐야 한다. 많은 인기 탓에 그만큼 공급도 많아지면서 현재 악성 귀속이 돼버렸지만 넥슨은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고 있어 현재 민심이 안 좋은 상황이다. 4위는 차범근이다. 1년 전부터 한국 스쿼드에서는 거의 필수 자원이자 레버쿠젠에서도 많이 쓰이는 차범근이지만 아까 전 국대 후배와 마찬가지로 악성 귀속 중 한 명인데 특히나 LN 시즌은 작년부터 현재까지 귀속인 악성 중에서도 악성이라고 할 수 있다. 심지어는 최근에 출시된 CC마저도 현재 귀속 상태인 모습인데 아이콘 은카까지 싹 다 귀속이라 사실상 상반신 미패 있는 차범근은 모두 귀속이라고 봐야 한다. 그렇게 현재는 구글에 LN 차범근만 쳐도 갱신 시간과 파는 법이 연관 검색어로 나오는 슬픈 모습이다. 3위는 셰우첸코다. 첼시 스트라이커의 유일한 희망인 셰우첸코는 LN 셰우첸코가 최초 양발로 나오면서 첼시와 밀란 스쿼드를 하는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았다. 하지만 그만큼 매물도 많아지면서 현재 LN 셰우첸코 은카는 1년 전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파란불이 걸려있는 악성 귀속 3대장 중 한 명이 됐다. 게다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CC 시즌마저도 귀속이고 아이콘도 당연히 귀속인 상태라서 양발 시즌은 모두 귀속첸코라고 봐야 한다. 2위는 굴리트다. 한때 굴리트 온라인이라고 불릴 만큼 뛰어난 성능으로 신이라고 추앙받던 굴리트는 현재 그 자리를 대한민국에게 뺏겼지만 여전히 굴리트의 성능 하나는 사기인 모습이다. 하지만 성능만큼이나 악성 귀속인 굴리트는 주로 많이 쓰이는 캡틴, LN, 리턴 등이 싹 다 파란불인 상태인데 그래서 낮은 시즌 금카를 쓰려고 하면 배율 빔으로 인해 빨간불이라 애매하게 6카 7카를 써야 하는 상황이다. 현재 이런 이적시장 문제를 손 놓고 바라보기만 하는 넥슨 때문에 이렇게 운영할 거면 그냥 섭종 하라는 유저들의 의견이 있다. 대망 1위는 호날두다. 한 번 빠지면 못 빠져나갈 정도의 성능을 가진 호날두는 귀속 때문에 진짜 못 빠져나가는데 대표적으로 22 TOTS 호날두는 1년이 넘는 세월 동안 악성 귀속인 매물로 현재 파란불이 100장 넘게 걸려있는데도 2시간 거래량은 0인 모습이다. 그도 그럴 것이 오버롤 114가 1조를 넘기는 금액이라 잘못 클릭해서 사는 거 아닌 이상 구매할 이유가 없다. 구글에 22 TOTS 호날두를 검색하면 보유자들의 마음을 알 수 있는 연관 검색어들이 뜨는데 22 TOTS도뿐만 아니라 최근 출시된 CC두부터 카타르두, TOTY두, 방탄두 등등 수많은 호날두의 시즌들이 악성 귀속인 모습이다. 이런 이유로 팀가를 자주 하는 유저들은 호날두를 쓰기 부담스러워하는데 어쩌면 팀 맞추는 시간보다 호날두 파는 시간이 더 걸릴 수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들은 현 이적시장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다. 아 맞다, 응밥해 구독과 좋아요도 그리고 무조건 700원 대낙인 피파피시방도 많은 이용해주세요.